사무엘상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아멘. 사탄들은 죄 가운데 있을 때 그 틈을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육의 세력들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세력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무너지고 허물어져 있을 때 그 틈을 너무나 잘 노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원수라고 하는 표현이 삼 절 끝에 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원수. 그러니까 그 원수에서 잘 싸워서 승리하려면 믿음의 선한 싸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싸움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험과 여러 가지 상황도 믿음의 선한 싸움인 줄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다 영적 전쟁이에요, 이게. 신앙생활 잘하고 믿음생활 잘 해야 되는데 신앙생활이 다 엉망이에요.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게 전파되니라. 복음의 말씀이 전파되어져서도 이 사람들은 온전하게 세워지질 않아요. 전쟁이 나왔을 때 정말 무기력해집니다. 그래서 사장에는 지금 언약궤를 빼앗기고 엘리의 가문이 다 하나님께서 선포한 말씀대로 그냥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엘리가 죽죠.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합니다. 십일 절에 있는 것과 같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면 영혼이 죽으면 육신도 죽더라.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둘째 사망의 해가 또 기다리고 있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은요, 물론 경제적인 상황도 염려해야죠. 건강도 염려해야죠. 뭐 자녀들, 좋은 직장, 좋은 사업 일으키려 세우는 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가장 먼저 힘써야 될 건 뭐예요? 우리 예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잘 설정되어져 있는가, 그것을 먼저 신경 써야 한다니까요. 정말 내가 예수를 잘 믿고 있는가. 엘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았다. 엘리 가문을 제사장으로 삼은 것, 그 당시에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왕 다음의 위치입니다. 그죠? 이스라엘 왕이 없을 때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위치에 서는 거예요. 그러면 아, 웬 은혜입니까? 웬 망극하신 사랑입니까? 라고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에봇을 입혀줬어요. 가장 존귀한 옷을 입혀줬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버지로 삼아주셨어요. 아버지로 삼아주었어요. 어른으로 삼아주었습니다. 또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느냐. 다 챙겨줬어요. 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사는 건 뭐예요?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고 그 죄악을 다스리지 못하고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았느냐. 이것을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루리라. 이스라엘 중에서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릴 것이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어질 것이다. 불길한 말씀도 있고 선한 말씀도 있어요. 우리는 예? 선한 말씀을 듣고 복이라고 하는 말씀에 너무나 길들여지다 보니까 불길한 말씀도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깜빡 잊어버려요. 그죠? 잠깐 잊어버립니다. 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면 이게 보통 무서운 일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깜빡 잊어버린다니까요. 여호수아가 그 얘기했어요. 선한 말씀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불길한 말씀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건 참 불길한 말씀이죠. 모든 축복을 다 구비해놨으면 잘 살아야 되는데요. 그거 하나만 못 지킨다니까요. 그거 참 신기해요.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하는 죄악 때문이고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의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죄 용서 받지 못하고 죄인의 무리가 된 사람들에게 전쟁에서 이길 일은 없어요. 그죠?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의 관계인데 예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니까 주님께서 전쟁에서 개입하지 않으신다고요. 패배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버린 백성들, 하나님 앞에 죄악 가운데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겠어요? 사사기에서 분명히 계속해서 그것을 알았어요. 지금 엘리 가정 그거 모르겠어요? 사사기 시대를 다 거쳐오면서 야, 주님을 잊어버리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면 비참한 일을 경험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수없이 경험했어요. 그래서 사사기 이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더라. 이것이요 정확하게 일곱, 일곱 번 나옵니다. 사사기에. 그건 뭐예요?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겁니다. 바알과 아스타롯 가운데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의 통치 가운데 들어가느냐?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셨더라. 누가 넘겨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에게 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면은 승리할 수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면 철두철미하게 패배하더라. 철두철미하게. 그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기의 어떤 많고 적음에 따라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도 이기더라. 아무것도 없어도. 그런데 모든 것을 다 준비했어도 믿음이 없으면 패배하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늘 새벽에 오셔서 기도하실 것은 자녀들 잘 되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기도할 것은 뭐예요? 믿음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아멘.
아니, 하나님 나 믿음이 있는데 무슨 믿음 없어요.
아멘. 믿음 없음.
믿음 없을 때가 많아요. 체크해보면 말씀을 듣다 보면 믿음이라고요, 아주 그냥 눈곱만큼도 없을 때가 많아요. 저 자신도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믿음 주세요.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의 복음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셔야 될 내용이라니까요.
예레미야가 탄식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했다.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렸다. 생수의 근원되는 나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생수의 근원, 생명의 근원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지 누구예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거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터진 웅덩이래요. 예수님의 생수의 우물을, 예? 뭐예요? 담을 수 있는 웅덩이가 이 그릇이 있냐고요. 우리가 그릇이 안 되는, 안 된단 말이에요. 믿음이 없으면 다 깨져버리면 생수를 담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담는다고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없으면 아무것도 가질 것이 없더라. 예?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을 그 물을 가두, 거두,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중동지방은요, 물을 가둬놔야 돼요. 가둬놔야지 가뭄때를 이길 거 아니에요. 예루살렘은 전쟁이 얼마나 많았어요. 그런데 그 안에 물을 저장할 수 있는 탱크들이 말이죠, 다 파져 있어요. 이게 평소에 물을 저장해서 전쟁하면 그 물이라도 먹어야 전쟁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밑에가 터졌어요. 물 웅덩이가 터졌어. 그럼 전쟁에서 이것을 이기겠어요? 못 이기겠어요? 이길 수가 없어요. 다른 건 못 먹어도 물은 먹어야 삽니다. 금식을 해도 다른 건 못 먹어도 물은 드십니다. 그죠? 삼 일 이상 물 안 먹어보세요. 그 살겠나요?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을 가슴에 품지 못하면 패배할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네 악이 너를 징계할 것이다. 예수가 없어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님을 버리는 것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 고통이래요. 지금 하나님, 백, 하나님 백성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하는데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나요? 없어요. 지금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눈곱만큼도 없어요. 그 나가서 전쟁하니까 몇 명이 죽어요? 먼저 이 절 보니까 끝에 보니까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더라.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더라. 그러면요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뭐가 잘못됐습니까? 통회하고 자복하고 주님 앞에 그냥 두 손 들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매달려야 되는 거예요.
사십 년까지.
예, 사천 명까지. 그럼 이 문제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통회 자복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왜 언약궤를 예? 메고 옵니까? 왜?
여호수아가 그랬어요. 전쟁 다 이겨놓고, 여리고 전쟁 다 이겨놨는데, 아니 세상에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합니다. 그래서 몇 명 죽어요? 삼십육 명이 죽어요. 서른여섯 명이 죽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간이 범죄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서 이기지 못하게 하신다니까요. 아니 보세요. 생각해보세요. 객관적으로 여리고성을 다 무너뜨려 놨는데 아이성 몇 명 되지도 않아요. 뭐 만 이천 명 뭐 요, 요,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아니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는데 그까짓 그 간단한 거 아니에요? 그 전쟁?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마흔의 시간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 지금 현재 기독교인들의 영적 전쟁, 믿음의 전쟁은 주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승리할 수 없더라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가르쳐줍니다. 아, 주님이 함께 해주셔야지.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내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내 지혜와 힘으로는 안 됩니다. 힘으로 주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이길 수 있어요? 지혜도 없어요. 지식으로도 안 돼요. 안 됩니다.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만이 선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데 믿음을 다 잃어버리면 다 무너지더란 얘기예요. 비참하게 깨졌죠. 그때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어요? 옷을 찢어버립니다. 옷을 찢어요. 네? 옷을 찢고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이 자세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울었더라. 저물도록 울었더라. 이래들은 지금 언약궤를 지금 모시고 전쟁터에 가지고 와요. 그런 어리석은 바보들이 어디 있어요 지금. 언약궤 앞에 가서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잘못된 것을 통해 자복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어? 주님 앞에 드렸던 예물과 제사를 멸시했던 것들을 무릎 꿇고 사죄하고 회개하고 내부의 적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를 척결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앞에 세워놓고 전쟁하니까 이기겠어요? 지겠어요? 이길 수가 없죠. 천부당 만부당한 얘기죠. 예수님을 앞에 모시고 전쟁해야지. 비느하스와 홉니 같은 그런 에? 그 마귀, 벨리알이가 있죠. 마귀, 마귀 자식이가 있어요. 벨리알이 마귀, 마귀입니다. 마귀를 앞세워서 전쟁이 되겠냐고요. 사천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다섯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였더라. 삼 절 보세요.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오늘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고. 여기까지 좋았어요. 여기까지. 그래, 패하게 하셨어요. 패하게 하셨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에요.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위하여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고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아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문제가 더 커져요. 열 배로 커, 열 배로, 거의 열 배로 커집니다. 엎드러진 자가 삼만 명이 이릅니다. 삼만 명이. 그 다음 전쟁에서는. 그러니까 아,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전쟁에서는, 그 원, 영적 전쟁에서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믿음이 있어야 돼요. 복음의 전신갑주를 입고 하나님 앞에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